안녕하세요. 가지와 감자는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세 가지 반찬이 한 번에 완성됩니다. 다진 소고기는 키친타올로 핏물을 닦아냅니다. 소고기 250g, 진간장 2큰술, 미림 2큰술, 설탕 반 큰술, 참기름 반 큰술 넣고 버무리세요. 다른 재료 준비될 때까지 놓아둡니다. 양파를 썰어주세요. 양파 1개를 사용하는데 절반은 0.5cm 간격으로 채 썰어 준비하고 반은 작게 썰면 돼요. 청양고추, 홍고추는 씨 빼고 작게 썰어줍니다. 감자는 1cm 두께로 둥글게 썰어주세요. 가지 꼭지를 제거하고 4-5cm 길이로 썰어줍니다. 뾰족한 가지 끝부분은 잘라내고 사용해요. 수저를 사용해서 가지 속을 둥글게 파냅니다. 가지 밑부분이 뚫리도록 끝까지 속을 파내지 말고 가지로 접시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요. 파낸 가지 속을 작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양념한 소고기에 작게 썬 양파, 고추, 가지, 고운 소금 3분의 1큰술, 다진 마늘 반 큰술 넣어 섞어주세요. 가지 안쪽에 찹쌀가루를 넣었다가 털어냅니다. 가지 속에 가루 코팅하는 과정이에요. 가루가 코팅되면 속재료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가지에 속을 채웁니다. 속재료가 남으면 둥글게 미트볼을 만들어주세요. 가지 윗면에 찹쌀가루를 묻힙니다. 미트볼에도 찹쌀가루를 묻혀 준비하세요. 물 300ml, 진간장 3큰술, 멸치액젓 2큰술, 고춧가루 2큰술, 다진 마늘 반 큰술, 된장 반 큰술, 올리고당 2큰술 넣고 섞어서 양념을 만듭니다. 바닥에 채 썬 양파 깔고 감자를 올립니다. 감자 위에 양념을 모두 부어주세요. 가지와 미트볼을 올립니다.
그대로 뚜껑 닫아서 센 불로 끓이세요. 끓으면 그때부터 3분 더 끓인 뒤 약불로 낮추고 7분 더 끓이면 오늘 요리 끝! 육즙이 팡 터지는 가지조림에 양념 가득 머금은 고소한 감자조림, 미트볼 조림까지 만들 수 있는 소고기 가지찜 양념감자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